그런거 없습니다. 세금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김씨 취했구먼. 우리 그만 가지. 나는 지하철 타고 가지. 싸고 편하잖아. 술 취했구먼. 우리나라엔 지하철 그런 거 없는데. 어라? 지하철역이 어디 갔지? 가로등은 다 어디로 간 거야? 작은 골절 외에 가벼운 뇌진탕이라 이 주 정도 입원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병원비가 말이 됩니까? 뭐야, 김씨 계란말이 먹고 싶어? 이제 그만 일어납시다. 나는 지하철 타지. 싸고 편하잖아. 이렇게 눈물나게 반가울 줄이야.